얼마 전 북한이 두 개의 국가론을 주장한 데 이어서 러시아를 위해 우크라이나의 북한군 파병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외교 안보 정책의 총체적 실패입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는 북한의 파병에 대해서 강력히 물론 규탄을 합니다. 다만 이와 관련해서 국민의힘 일각에서 우크라이나에 참관단을 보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식 전투병 파병이 아니라 하더라도 현재 어떤 우방국조차 우크라이나에 공식적으로 파병한 나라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참관단 파견을 거론하는 것은 극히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의사에 대해 독일은 나토 가입 시 유럽 전체가 러시아와 적대 관계가 노골화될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가입을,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회원국들도 부정적 기류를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가오는 미 대선이 끝난 후 우크라이나전의 극적 종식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경우 한반도 평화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확전을, 우크라이나전의 확전을 경계해야 합니다. 또한 러시아와 상호 매우 밀접한 경제적 이해관계를 맺고 있으므로 철저히 우리 국익을 우선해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러시아는 우리와 매우 큰 무역 상대국이고 향후 북극 항로 개척을 비롯해서 매우 많은 경제적 이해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향후에 북핵 관리 문제를 비롯해서 대만 정세가 악화될 경우를 대비하더라도 한러 관계의 우호적 관리는 필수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북한의 파병에 대해서 아무리 참관단이라 하더라도 경솔한 발언을 절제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익의 관점에서 신중하게 대응하기를 바랍니다. 검찰이 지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어, 불기소 처분과 관련해서 영장 기각과 관련한 거짓말을 한 것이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왜 이런 거짓말을 한 것일까요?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이 무혐의라는 그 결론에 대해서 검찰 스스로도 떳떳하지 못하고 민심이 설득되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변명에 급급하다 보니 이런 억지스런 거짓말까지 하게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긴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는 들어봤어도 레드팀이라는 것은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이 역시도 수긍이 안 가니까, 스스로 수긍이 안 가니까 법적 근거도 없는 레드팀이라는 기상천외한 말까지 동원해서 쇼를 한 것 아닙니까? 종합하면 결국 검찰 스스로 자신들의 수사 결과가 납득하기 어려웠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도둑이 제발 저린 것입니다. 검찰은 민심은, 죄송합니다. 민심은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무혐의를 수긍하지 못하고 있고, 검찰은 스스로 그 결과를 납득하지 못하면서도 수사는 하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남은 방법은 특검뿐이라는 것이 자명해졌습니다. 이제는 누구도 특검을 반대할 명분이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만난다는데 저라면, 한, 제가 한동훈 대표라면 대통령께 이걸 이렇게 묻겠습니다. 대통령께서 대한민국의 국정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부인을 택할 것인가 이렇게 묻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남북관계, 국제관계, 민생, 그리고 경제 등등 날 안팎으로 국정이 위기입니다. 혹 어떤 녹취록에서 나오는 것처럼 김 여사 없이 대통령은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라서 그렇습니까? 한동훈 대표가 줏대가 있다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